나 이거 장갑 한 조금만 빼면 안 돼?
안 돼, 손 시려워서.
아니, 이거
아빠는 지금 장갑 안 껴봤잖아. 손 되게 시려, 지금. 넌 지금 장갑 끼고 있어서 모르는 거야.
전 전체를 다 찍어야 된다.
아니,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위로 올라오면 되지. 주원이가 이렇게 만든 거야.
뒤에 여기 곡식창고도.
아주 만들지 말고 슉 여기 한 바퀴 돌라 그랬지, 주원이가. 이거 뭐 만든 거야, 주원아?
이글루.
이글루?
네.
와, 주원이 되게 잘 만들었다. 우와.
이글루 동산.